네, 안녕하세요. 10주차 1강 11.3절의 평형 3상 회로의 해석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평형 3상 회로의 해석법이에요. 그래서 전원의 크기가 같고 각 상이 120도씩 위상 차가 나는 전원을 우리는 대칭 3상 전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플러스 3개의 부하가 크기와 위상이 모두 같은 경우, 이때는 이제 120도 차이 나는 게 아니야. 부하는 크기와 위상이 모두 같은 경우야. 이럴 때를 평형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평형 삼상회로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다시 전원이 120도 차이, 크기는 같고 전원이 크기는 같고 위상차가 120도 나는 그런 것들을 대칭 삼상전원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기에 부하가 마찬가지로 크기와 위상이 모두 같은 경우, 그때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그렇지, 평형 삼상회로라고 한다라는 얘기예요. 평형 삼상회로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칭 평형 삼상회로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때 평형 삼상회로는 전원과 부하의 결선 상태에 따라서 YY 회로 또는 Y 델타 회로 또는 델타 Y 회로, 델타 델타의 회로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방법의 해석법에 대해서 이번 섹션에서는 11.3절에서는 그걸 다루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평형 삼상 회로의 해석법은 그냥 간단하게 Y 결선으로 그냥 다 변형시켜서 풀면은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YY 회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과 같은 이런 전원과 EA, EB, EC가 각각 120도 차이가 나고 크기는 동일한 그러한 대칭 3상회로예요. 이 상태에서 부하 측도 Z5옴으로 크기와 위상이 동일한 이러한 회로를 우리는 YY 회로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회로를. 이랬을 경우 우리 한번 전압방정식을 한번 세워보려고 하는데, 얘를 요 그림을 반시계 방향으로 90도만 내가 이렇게 이동을 시켜 볼게요. 이동시키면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겠어. 여기가 EA, EA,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해서 Z, 그 다음에 이렇게 요 점을 이렇게 점 여기다 찍어 넣어 볼게요. 얘를 반시계 방향 돌린 거야. 그러면 EA가 얘랑 연결된 거야 지금. 그 다음에 EB도 이렇게 돌렸으니까 EB는 이렇게 그려지겠지. EB에 자 올려서 Z, Z 이렇게 연결된 거야. 그 다음에 요거 그리면은 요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지. 여기 점 찍을게요. 어쨌든 하나의 점, 하나의 junction이야. 그 다음에 이 C에 대해서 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Z에 또 연결되네. 이게 EC, C 이렇게 해서 Z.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하면은 요놈들이 다 이렇게 세 개가 연결되네. 그쵸? 마지막으로 EA의 요쪽, 요쪽, 요쪽이 다 서로 이렇게 공통으로 묶여지지, 이렇게. 그 다음에 표현되어 있는 걸 보면은 여기가 N-라고 써져 있고 여기는 N이라고 써져 있지. 즉 여기가 N이고 여기를 N-라고 쓰면 되겠어요. 그쵸? 이렇게. 여기는 EA야. EA, EB, EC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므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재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그래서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여기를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여기를 플러스 마이너스 재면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과 여기에 걸리는 전압의 합이 EA가 되겠네. 그치? 즉 다시 수식을 써볼게요. EA는 여기에 걸리는 전압 요걸 갖다가 E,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를 지금 요렇게 흐르는 전류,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IA라고 했지. 그러니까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IA라고 쓰면 돼. 이 선전류를. 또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를 IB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IB라고 쓰면 되겠죠. 또 이렇게 흐르는 전류를 우리는 IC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IA에다가 Z 곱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Z에 IA 플러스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V로 쓰면은 V의 N-의 N이라고 쓰면 되겠어요. N-의 N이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EB 여기에 걸리는 전압 플러스 마이너스적인 거는 여기에 걸리는 전압과 여기에 걸리는 전압과 이 전체에 걸리는 전압의 합이야. 그치? 병렬이니까 여기 이렇게 병렬이니까 V의 N-N이라고 이렇게 쓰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즉 EB는 Z의 IB의 플러스 V의 N-N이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EC는 어떻게 될까? 마찬가지로 플러스 마이너스 찍어주면 이렇게 흐르는 전류니까 Z의 IC 플러스 V의 N-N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그치? 한번 얘네들을 쫙 더해 보겠어요. 위에서 밑에 있는 거 쭉 더해주면 그걸 여기다 쓰면 EA 플러스 EB 플러스 EC는 쭉 더해주면은 Z가 공통이니까 여기는 IA, IB, IC가 되겠죠? IA, IB, IC가 되겠어요. 되고 플러스 3배의 V의 N-의 N이라고 쓰면 되겠네. 그치? 자, 우리가 대칭 삼상전원이기 때문에 요 기전력 EA, EB, EC는 크기는 같고 각도가 다 120도 위상차가 나는 것이지. 그거 세 개 다 더해주면 몇이 됐어? 그렇지, 0이 됐었죠. 0. 예, 0이 됐었단 말이야. 마찬가지로 이 선전류도 크기는 같고 위상차가 몇 도 차이나? 120도 차이 나지. 그러니까 이거 다 더해주면 얘도 몇이 되겠어? 그렇지, 0이 되겠네. 그래서 0은 0 플러스 3배의 VN-의 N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이거 뭐 해서 그럼 이 식을 만족시키는 V의 N-의 N은 몇이 되겠어? 그렇지, 0V가 되겠다 라는 것이네. 그렇죠? 즉 이 얘기는 V의 N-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이렇게 해서 여기를 플러스 재고 여기를 마이너스로 쟀는데 반대로 해도 이 V의 N-와 N은 몇 볼트라는 얘기야? 0볼트다라는 얘기예요. 얘는 마찬가지로 V의 N의 N-로 이렇게 찍어봐도 얘는 0볼트가 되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0볼트라는 얘기는 이쪽으로 선을 이렇게 이으면은 이쪽으로 전류가 흐른다는 얘기야, 안 흐른다는 얘기야? 그렇지, 안 흐르지. 여기는 안 흐른다는 얘기야. 그래서 대칭 삼상 전원일 경우에는 요 중성점, 요걸 중성점이라고 얘기하고 이걸 이으면은 중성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는 전류가 안 흐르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감안해가지고 회로를 풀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 식으로부터 IA는 그래서 요거 Z분의 2A로 쓸 수가 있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 IB는 Z분의 2B로 쓸 수가 있는 것이지. 그래서 IB는 Z분의 2B, 그리고 I의 C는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니까 마찬가지로 부하가 Z고 거기에 걸리는 전원은 EC니까 이렇게 써주면 식을 우리는 선전류를 구할 수가 있고요. 다른 거 이제 구하는 것도 이러한 관계식을 V의 N- 이 중성선 이은 것이 0볼트다라는 걸 기억해두면은 회로를 푸는 게 쉽게 우리가 풀 수 있겠습니다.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림 11-13 이런 한 YY 회로예요. YY 회로에서 선전류 IA와 그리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 즉 6옴에 걸리는 전압 VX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 그치? 그럼 요걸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요걸 구해보도록 하겠어요. 자, 일단 여기가 지금 6J의 6 플러스 J의 8, 6 플러스 J의 8, 6 플러스 J의 8이니까 대칭 3상 전원이에요. 대칭 3상 회로인 거야. 여기에서 지금 IA를 구하면은 얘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IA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에 걸리는 임피던스가 6 플러스 J의 8이야. 거기에 전원은 220에 40도가 되겠지. 40도. 요거 크기는 2로 묶어볼까? 2로 일단 2로 묶으면은 3 플러스 J에 8이 되겠지? 아니, 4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 위에는 220에 40도 나눠주니까 1은 110되고 40도가 되겠어요. 그래서 얘는 110에 40도고, 또 극좌표로 계산하면 크기는 몇이 될까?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해주면은 그 값은 몇이 돼? 그렇지, 5가 되겠죠? 루트 25니까 5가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여기는 크기는 5고, 그리고 각도는 몇이 돼? 그렇지, 아크탄젠트 3분의 4가 되겠네, 그치? 그러므로 요거 약분해주면 5, 1은 5, 5, 2, 20, 5, 2, 20, 22가 되겠지. 22에 40도가 되는 거고, 여기는 크기는 1이 약분됐으니까 1이고, 아크탄젠트 3분의 4 계산기 쓰면 얘는 몇이 나올 거야? 몇 도가 나올까? 대략 약 53.1도가 나옵니다. 53.1도. 계산기 쓰는 거 알겠죠? 알죠? 한번 테스트 해볼까? 계산기 한번 쓰는 것만. 아크탄젠트 3분의 4 구할 거야. 그러면 4 나누기 3을 해줘야겠죠, 먼저. 그래서 컴퓨터에 있는 계산기에서 공학용으로 만들라고요. 그래서 4 나누기 3 했어. 는 써주고, 그 다음에 얘를 아크탄젠트로 가려다 보니 여기 삼각법이 있죠? 삼각법. 그 삼각법을 눌러. 아크탄젠트가 여기 없지? 그러면 세컨라고 되어 있는 요걸 눌러. 그러면 아크탄젠트 있네, 그치? 아크탄젠트 1.3333을 구한 거야. 그랬더니 얘가 몇 도가 나왔어? 그렇지, 약 53.1도가 나왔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므로 지금 극좌표 phasor의 계산인 거니까 크기는 크기대로 이거 나눠주면 돼. 22 나누기 1. 그러면 몇이 돼? 그렇지, 22가 되겠지. 각도는 40도에서 53.1도를 나눠주는 게 아니라 빼주는 거지. 그러니까 빼주니까 몇이 되겠어? 그렇지, 13.1도가 되겠다라는 얘기야. IA가 이렇게 되는 것이니까 IB는 그러므로 IB는 뭐가 되겠어요? 크기는 같고 위상차만 120도 차이 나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120도 해주면 여기는 몇이 되겠어? 마이너스 133.1도가 되겠다라는 얘기를 마이너스 120 해주는 거니까, 그렇죠? 그럼 IC는 어떻게 될까?
크기는 같고 위상차가 120도 차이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253.1도가 되겠네. 그치? 마이너스 120 해준 거니까 253.1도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자, 지금 그래서 선전류는 구했고요. 그 다음에 VX 구해주고 했네. VX는 여기 6옴에 걸리는 전압이 VX잖아. 그치? 그러므로 V는 IR인 거니까 6 곱하기 IA 해주면 돼. 그치? 6이라는 놈은 크기는 6이고 각도가 몇 도? 0도라는 얘기야, 사실은. 그리고 IA가 몇이 나왔냐면 이게 나왔지, 지금 요거 해주면은 22에 마이너스 13.1도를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요거 크기는 서로 곱해주면 되는 거니까 6, 2, 12, 6, 2, 12, 13, 132에 각도는 어떻게 돼? 서로 더해줘야 되지. 그래서 0 빼기 13.1도니까 13, 마이너스 13.1도로 해서 이렇게 삼상 대칭 평형인 그런 회로 YY 회로에 대한 해석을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뭐 해답 푸는 거 이거 참고하면 되겠고요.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예제 11-7번을 보도록 하죠. 11-7. 얘는 지금 선에 저항 임피던스 성분이 있네. 그치? 선로의 임피던스 성분이 이렇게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랬을 경우 뭘 구하라고 됐냐면 마찬가지로 선전류 및 부하에 걸리는 전압 구하래. 부하는 여기가 부하니까 VA, VB, VC 구하라는 얘기인 거네요. 그쵸? IA랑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것도 깨끗하게 해놓은 게 없구나. 안 해놨구나. 자, 요 화면에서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전체 임피던스, 요거 하나만 생각을 해. 이렇게가, 여기 중성점, 이렇게, 여기 중성점이고, 여기도 중성점이야. 이거 이은 거. 그래서 요 위에 거, 위에 있는 회로망만 생각을 하라, 이런 얘기예요. 그랬을 경우, 여기 임피던스는 몇이 될까? 임피던스 Z는 2옴 있고 여기 4옴이 있으니까 6이 되겠지. 그리고, 리액턴스는 몇이 되겠어? J의 3, J의 5니까 J의 8이 되겠네. 그치? 그러므로 IA는 바로 막바로 Z분의 V니까, VEA니까 여기 EA라고 써주는 거죠. 그러므로 몇이 되겠어? 6 플러스 J의 8분의, 6 플러스 J 8분의 임피던스는 다 구했지, 지금. J의 8, J 5 더하기 3은 8이잖아. 그 다음에 220에 30도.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얘도 2로 묶어주면은 가로 해주고 3 플러스 J에 4 이렇게 써주면 4. 2, 3은 6, 2, 4, 8. 위에 거는 220에 30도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얘는 나눠주니까 1은 2, 1은 2, 110이 되는 거고 110에 30도가 되는 거고, 얘는 이 직교좌표는 극좌표로 표현하면 그렇지 5에 아까 아크탄젠트 3분의 4였죠. 아크탄젠트 3분의 4가 몇이 나왔어요? 그렇지, 53. 대략 1도 이렇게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나눠주면은 5, 20, 5, 20 그리고 각도는 30도에서 이거 빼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23.1도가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IA 구했고 IB는 어떻게 구하면 돼? 크기는 같고 이거보다 마이너스 120도 해주면 되는 거지. IB는 그래서 크기는 같고 위상차가 마이너스 120 해주면 마이너스 143.1도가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IAC는 몇이 될까? IAC는 크기는 같고 위상차가 또 IB에 대해서 120도 차이 나면 되지. 그러면 마이너스 120도 해주면은 마이너스 263.1도가 되겠다라는 얘기인 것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IA, IB, IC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선전류 구했고, 그 다음에 부하에 걸리는 전압 구하래. 일단 VA 구하면 VA는 IA 곱하기 4 플러스 J의 5를 구해주면 되네. 4 플러스 J의 5. 이게 이쪽 부하의 임피던스고 여기에 IA를 곱해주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4 플러스 J의 5를 여기서 here 4 플러스 J의 5를 극좌표로 표현하면 루트 4, 4, 16 플러스 5, 25가 되고, 그 다음에 각도는 아크탄젠트 4분의 5가 되겠네. 그치? 4분의 5. 그러므로 얘는 루트 41이 되는 거고요. 아크탄젠트 4분의 5, 이거 계산기 두드리면 아크탄젠트 4분의 5는 51.34도 정도 나와요. 51.34도 나옵니다. 여기서 대입해주면 되겠죠. VA 4 플러스 J의 5가 루트 41. 네, 각도는 51.34도래. 51.34. 그 다음에 IA가 몇이 나왔냐면 22에 각도는 마이너스 23.1도. 여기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계산해주면 되겠지. 22 루트 41에 각도는 요거에서 요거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51, 여기 마이너스 23.1인데 그러면 51.34 여기 써주고 해주면 51.3이라고 합시다. 이것도 바로 버려버리고 그러면 몇이 되겠습니까? 0.2에 0.2도에 요거 7, 8이 될 거고 4에서 28.2도가 되겠다라는 얘기네. VA는. 그래서 요거 계산해주면 되겠지? 교재는 이거 계산했을 테니까 교재 있는 대로 한번 보도록 하죠. 그래서 41, 40, 41 곱하기, 아, 41 곱하기가 아니라 41 루트네. 루트 41. 41 루트 곱하기 몇? 22는 140.86, 그러니까 140.9라고 쓸게요. 140.9. 그래서 얘는 대략 140.9에 28.2도가 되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렇지? 각도 이거 제대로 계산했겠지? 28.2도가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VA는 이렇게 구하면 되고, 그 다음에 VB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IB에다가 요거 곱해도 되지만은 요거에 대해서 위상차만 어떻다? 그래서 120도 차이만 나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VB는 크기는 같고 140.9에다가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20도 해주면 몇이 될까요? 마이너스, 이거 계산기 쓰면 되겠지? 마이너스 120. 암산 안 되냐, 이제. 점 120도 해주면 몇이 될까요? 99.8, 99.8? 8 해주면은 올려서 올라왔지. 아, 이거 안 되는데? 계산이 안 된다, 이제. 아, 120 빼기, 암산이 안 되네. 술을 하도 먹어서 그런가? 미안합니다. 술 얘기해서. 아, 나 참나, 진짜 깝깝하다. 9에서 1, 9에서 8 빼게 되겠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 1이니까 91.8이네. 91.8. 미안합니다. 암산 못해서. 아유.
91.8도. 숫자도 이렇게 91.8도 이렇게 되겠죠. VC는 어떻게 될까? 여기에다 마이너스 120 달아주면 되지. 그래서 크기는 같고 140.9에 각도는 마이너스 120 해주니까 210점, 211점, 마이너스 211.8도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 120, 211.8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네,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십시오. 이거 내용 이렇게 써놨으니까. 뭐 소수점 두 자리까지 했네요. 그래서는. 그래서 요거 평형 삼상회로 볼게요. 그래서 중성점 이건 여러분들이 네. YY 회로는 평형 삼성 회로의 해석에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림 11-D처럼 이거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중성선이라고 하고 중성선 이렇게 연결하면은 이걸 중성선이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얘기야. 그림 11-11에 중성선이라고 얘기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선이 몇 개가 되어 있어. 요렇게 되어 있는 거 하나, 그리고 요렇게 연결되는 거, 이렇게 연결되는 거 둘, 그리고 요렇게 연결되는 거 세 개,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있는 중성선까지 쳐서 상은 2A, 2B, 2C로 세 개의 상이고 선은 네 가닥이다 해서 삼상 사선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가운데 있는 요 중성점을 이은 중성선은 빼도 돼. 뺐을 경우에는 그때는 뭐라고 부를까? 그렇지. 삼상 삼선식이라고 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11-A 회로는 삼상 삼선식이다라는 얘기가, 여기는 그러면 중성선 연결 안 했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삼상 삼선식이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요 회를 이렇게 위로 돌리면 아까 전에 풀었던 것처럼 이렇게 나타날 수 있는 거고요. 얘를 밀만의 법칙으로 풀면은, 그림을 그리면은 이렇게 그려지겠다라는 얘기예요. 밀만의 법칙이 뭐였어? 그렇지. 요 VN 다시 여기 양단간에 걸리는 전압은, 여기 양단간에 걸리는 이 전압 VN-N은 분모는 뭐? 그렇지. 어드미턴스, 전체 어드미턴스야. 그러니까 어드미턴스가 여기 두 개, 세 개 있으니까 Z분의 1 더하기 Z분의 1 더하기 Z분의 1 써주면 되고, 여기 그리고 분자는 뭐가 되겠어? <clears throat> 전류 Z분의 2Z, 전류의 총합을 갖다 여기 다 더해주면 되는 것이지. 그게 밀만의 법칙이었어요. 그 이론 과정 우리 교재 있죠. 예. 여러분들 1학기 때 배웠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밀만의 법칙으로 풀어도 되고요. 그게 안 될 경우에는 아까도 내가 얘기한 것처럼 여기 EA, EB, EB, EC는 동일한 거니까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이 부하에 걸리는 전압과 그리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 V의 N-의 N과 같다라고 오실로스코프나 이런 거, 오실로스코프나 디지털 멀티미터로 여기 걸린 전압은 여기 걸린 전압과 여기에 걸린 전압의 합이다라는 거로 생각하면 되지. 가장 간단한 거는 저항, 여기 저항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 V는 여기에 걸리는 전압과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합한 것과 같다라는 것이잖아. 그치? 키르히호프의 전압 법칙. 그거 이용해서 푼 거야. 아까 내가 유도했던 과정은. 그랬더니 이 중성점의 이 V의 N-N은 몇이다? 그렇지, 0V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회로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이 중성선을 접지하고 중성점 사이를 연결해서 그림 11-D처럼 삼성 사선식을 사용하는 경우가 사실 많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이 임피던스가 서로 평형이 아니라 불평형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접지에다가 대지에다가 선을 연결을 하면은 그쪽으로 전류가 흘러 들어가니까 안정적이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여튼 중성점 사이 전압은 0V가 된다라는 점 기억을 해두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러한 해석 방법은 평형 삼상회로에서만 가능하고요. 좀 전에 V의 N-N이 0V다라는 얘기는 평형이다라는 얘기야. 평형 삼상회로다라는 얘기야. 근데 여기가 0V가 아니면 아까처럼 해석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다시 이제 회로를 풀어야 되고 불평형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수업을 할게요. 다음 주나 그 다음 주에 해야 되겠네. 벌써 25분이 지났어. 비대칭 삼상전원 또는 불평형 부하에 대해서는 이렇게 지금처럼 해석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또한 부하가 아까처럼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얘네들을 각각 구동을 시키려면은 기전력 하나 해서 이렇게 선 연결해야 되지. 그러면 여기가 1선, 2선. 여기도 2B에 대해서 선 두 개 쓰면 6, 4개 되는 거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해서 선이 몇 개가 필요해? 전체적으로 6개가 필요하죠. 3상 3선식일 경우에는 선이 3개면 되는 거고, 3상 4선식은 4개면 되는 거였는데, 지금 이렇게 한 건 6개나 되네. 그럼 6개 한 거를 얼마나 세이브를 할 수가 있어? 선이? 그래서 3개나 4개로 줄일 수 있으니까 최대 3개를 줄일 수가 있고, 또는 2개를 줄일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만큼 선에 대한 경비가 안 들어가니까 경제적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거는 이제 과거에 판서했던 내용인 겁니다. 여러분들 참고하면 되겠고요. 좀 전에 내가 풀었던 내용 그대로 된 거고. 그리고 예제 푼 거예요. 예제 푼 거 확인하면 되고요. 예제 또 하나 푼 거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Y 델타 회로를 하려고 하는데요. 27분 됐으니까 이거는 좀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